주거를 통해 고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가치가 무엇일까? DAVVERO는 집이 주는 사회적 주거 가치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집의 본질에 충실하되 공간이라는 물리적 하드웨어를 넘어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찾아보았습니다. 고객들의 삶의 분기점마다 더 나은 라이프스타일을 누릴 수 있도록 공간을 제안하고 일상에 영감을 주는 경험을 함께한다면 주거 그 이상의 가치를 안겨줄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DAVVERO는 고객의 섬세한 주거 경험을 위해 멤버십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입주자를 위한 전용 앱을 통해 세탁, 청소, 숙박, 음식, 창고 등 다양한 주거 지원 서비스와 더불어 입주 후 관리까지 집에 대한 모든 여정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DAVVERO에서 특별한 멤버십 서비스를 경험해보세요. 이번 영상은 DAVVERO 둔촌으로 1인 2인 가구의 프리랜서, MZ세대를 타겟으로 휴식과 업무가 분리된 독창적인 평면을 제안합니다. 특히 도심 속 정원이 있는 특화 설계와 전세대의 full furnished 시스템은 DAVVERO의 공간 철학이 잘 녹아져 있습니다. 현관은 시선이 열려있되 안이 보이지 않도록 배치했으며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현관에는 빌트인 수납장이 있어서 외출 후 바로 옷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거실은 1인 2인 가구에서 실용적인 dining living room으로 연출했습니다. 중문을 설치해서 침실 공간과 분리하고 대형 테이블과 여유 있는 의자를 놓으면 근사한 카페가 되기도 하고 프리랜서나 재택근무 시 좋은 업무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바닥재는 타일형 강마루, 벽체는 화이트톤의 고급 벽지를 사용했으며 뉴트럴 베이지를 포인트 컬러로 선택했습니다.
중문을 열면 주방과 만날 수 있습니다. 주방 가구는 1인, 2인 가구를 위한 최적의 공간으로 가열대와 조리대, 개수대가 효율적으로 나눠 배치됐고 인덕션, 세탁기, 냉장고가 빌트인돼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욕실은 DAVVERO가 가장 신경을 쓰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 타일이나 도기 같은 디자인적 요소 외에도 구조와 배치까지 고민해서 세련됨과 편안함을 담았습니다. 호텔 같은 품격이 느껴지는 욕실입니다. 안방은 휴식에 집중할 수 있는 아늑함이 있습니다. 선과 면을 최소화한 심플한 디자인에 코너창을 내어 더 오랜 시간 볕을 머물게 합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안방과 거실에 기본적으로 제공됩니다. 두 번째 방은 실용적인 면적을 제공합니다. 거실을 다이닝 룸으로 연출할 경우 침실로 활용하기에는 부족하지 않는 면적입니다. 이 방도 창의 면적을 키워 채광과 환기가 좋습니다. 오늘은 1인 2인 가구에 최적화된 DAVVERO 둔촌의 대표 타입 영상을 안내해드렸는데요. 방문 예약과 더 자세한 내용은 DAVVERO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